의결로 천국이 가까이 오는니로 평락과 크락과 엄난하찬 백성들아 의거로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루어 떠다, 너희가 의자는 물을, 너희가 의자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말미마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혼이 어럽다 영혼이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씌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로 천국이 가까이 원행이로, 향락과 쾌락과 음나라찬 백성들아 의겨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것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의 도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혼이 어럽다 영혼이 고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씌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되겨라 천국이 가까이 원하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혼이 어렵다. 영혼이 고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펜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씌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되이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평락과크락과 음란의 잔백성들아되이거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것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의 도 그런 말을 맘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롭다. 영원히 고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씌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결아 천국이 가까이 원행이라! 형락과 쾌락과 음란라처 백성들아 의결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회결하라. 향락과 쾌락과 음란의 찬백성들아 회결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어도다 너희가 의하는 물을, 너희가 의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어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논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말하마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렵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넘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쉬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라. 천국이 가까이 원인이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렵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씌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겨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향락과 쾌락과온란의천백성들아의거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도다 너희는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너희가 의자는 물을, 너희가 의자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혼이 어렵다. 영혼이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해결하 천국이 가까이 원행이라해결하 천국이 가까이 원행이라해결하 천국이 가까이 원행이라해결하 천국이 가까이 원행이라 향락과 트락과, 엄나라 천 백성들아 외결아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다 천국에 들어갈 곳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니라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을 얻어 영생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렵다 영원히 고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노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쉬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혼이 어롭다 영혼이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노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하셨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강락과 폐락과 음란의 천백성들아 의겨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루어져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 이게 깨끗하게 쉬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회결하라. 천국이 가까이 원행이라. 향락과 크락과 음란하찬 맥상들아 회결하라. 너희의 멸망이 너앞에 이뤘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혼이 어렵다 영혼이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되게라 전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혼이 어렵다 영혼이 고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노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씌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럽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쉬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있습니다그러므 천국이 가까이 원 행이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하여 영원히 어렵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더 이게, 양털보다 더 이게 깨끗하게 씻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게라, 천국이 가까이 원흥이라,